안녕하세요. 음, 어, 인현왕후힐링 컨설팅 지금 진하항에 왔습니다. 울산이고요. 보실래요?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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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다예요. 바다가 저쪽이 바다예요. 바다. 좋죠. 음, 네. 어, 우리 저기 하선주 어, 이사님이라고 저번에 이제 어, 알게 되신 분인데, 그분이 이제 여름휴가 오신다고 그래서 어, 못 갔을 건데 같이 가자고 해서 지금 쫓아왔어요. 아, 예, 강민이 hi, 호동님 hi. 음, 그래서 온 거예요. 그래서 어, 저기 어, 내려오는 끝에 이제 같이 그 카, 카 뭐라 그러죠? 카, 카, 아, 아까는 알았는데 같이 이제 콜을 해서 같이 온 거예요. 예, 아무런 저기 아니고 오해하지 마시고요. 어, 어, 배, 배네요. 음, 음. <laughs> 낚시하시네요. 아, 정말 바닷가 오니까 좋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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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여기도 코로나 때문에요. 진짜 한적해요. 사람들 별로 없고요. 그리고 어, 가게가 지금 활성화되어 가는 가게들이 보면 어, 손님들 별로 없고 이렇게 안 되는 폐허 같이 느껴지는 느낌의 가게들이 많네요. 여기는 어, 이렇게 진하항이라고 해서 그렇게 어, 어, 관광객들이 많지가 않아요. 되게 한산하고요. 어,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여기 어, 펜션에 세 시부터라고 해서 지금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거든요. 이사님, 선주 이사님 기다리고 있고 한데 기다리면서 지금 이제 바다를 구경하고 있는 거예요. 음, 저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Hi, 선철님. <laughs> 네. 아, 여행 삼아 왔어요. 그리고 힐링 투어를 그동안 못 해가지고, 어, 그래서 그냥 곁다리로 왔어요. 곁다리로. 명성교. 어, 여기 명성교라네요. 음, 음, 여기 스토리텔링이 있네요. 어. 쌤, 저 여기 좀 하고 올게요. 여기 구경하고 올게요. 예. 음.
어머, 저렇게도 해놨네요. 어, 그늘막을. 아, 이쁘네요. 음. 어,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이게 지금 아까 그거 뭐, 뭔교라고 했죠? 어, 선생님 아까 뭐라 그랬죠? 미상 있네요. 미상이 뭐예요? 미상? 미상이 뭐예요? 미상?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잠깐만요. 어, 명성교. 이게 명성교예요. 어, 이게 명성교고요. 음. 음, 낚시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여기가 그렇게 저기 할 게 많나 봐요. 그래도, 어. 음. 보세요. 아, 바람이 그래도요, 불어요. 아, 가장님 hi. 조가장님 hi. 아, 아, 여기 바람이 되게, 어, 많이 불어요. 아, 저기, 어. 아, 진짜, 음. 울산이에요, 울산. 아, 제가 살다 살다 이제 울산도 다 와보네요. <laughs> 음, 울산. 아, 울산이에요. 아, 모래다. 아, 아! 쌤, 여기! 저기! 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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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저 또 태우고 왔는데, 오셨는데 또 모른 척 하기도 그렇고 참 애매모호하네요. 그래도 챙겨. 장 선생님! 장 선생님! 잠깐만요. 장 선생님! 여기 모래사장 여기 있어요. 응. 아, 여기 가려져 있네요. 가려져 있어요. 그래서 모래사장이, 아, 바닷가는 역시 좋아요. 음, 여기 쌤, 여기가 해수욕장이네요. 여기가 해수욕장이네요. <laughs> 아, 우리가 저쪽으로 와가지고 올랐는데, 와, 바다다. 아, 우리가, 아, 아, 소박하네요. 아, 이런 데는 또, 또 아주머니 벗어주는 센스. 아, 석희님. 네, 낚시 많이 해요. 여기 뭐, 아우, 모래가 따뜻해요. 모래가 따뜻해요. 오! 쌤, 모래 찜질해요. 오기 전에. 어, 저희가 좀 일찍 왔거든요. Hi, 성수님. 와, 어, 모래 뒤겠어요. 어, 발 뒤어요. 막 바람도, 어, 불고요. 어, 모래가 뜨거워요.
그래서 지금 이제 여기 오시는 분들이 한 이십 명 오신대요. 그래서 모르겠어요. 저도 그냥 그, 아, 이사님 초대받고 그냥 온 거거든요. 아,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모래 튀어. 와, 모래가, 아, 발바닥, 발바닥이 뜨거워요. 발바닥 뒤어요. 야, 한 사십 도? 어, 와, 야, 와, 어, 아, 어, 어, 바다다. 성수님 바다, 바다. 와, 어, 저 발바닥 뒤이는 줄 알았어요, 진짜. 와, 여러분, 아, 모래 사장이 완전히, 아우, 막 계란 넣으면 익을 것 같아요. 와, 어, 정말 좋아요. 와, <laughs> 참. <laughs> 예, 석희님 수영복 가져왔어요. 이제 저기, 저기 하선주 이사장님 오시면, 이사님 오시면 이제 같이 오면 움직여야죠. 지금 이제 혼자 있으니까 또 저기 저 다른 모르는 <laughs> 쌤이 왔는데도 그렇고, 그래서 이따 이제 이사님 세 시에 오면 좀 일찍 가서 어! 어, 바다 봐요, 바다. 와! 어, 근데 이게요, 이게, 이게 완만하지가 않아요. 아니, 아니, 경사가 확, 확 깊어요. 어, 이게 원만하지가 않아요. 꺾일 것 같아요. 와, 시원해. 야, 시원해요. 와, 한번 보실래요? 진짜 바다가, 어, 시원해요. 와, 바다도 못 오는 줄 알았더만 왔네요. 아, 착하게 사니까 또 이렇게 초대해주는 사람이 석희님 hi. 어, 봐봐요. 이게고 금방 깊어져요. 이게 밑에가 금방 이게 발목이었다가 금방 무릎으로 가요. 그러니까 금방 내려가면 허리춤에 오겠어요, 물이. 와, 무서워요. 이런 데는 무서워. 아! 모자, 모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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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위험해. 아! 아! 아니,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아, 근데 되게 시원해요. 근데 경사가 장난이 아니에요. 아, 깊어. 아, 와, 와, 참. 아, 빠져 죽는 줄 알았네. 와, 아, 봐요. 수심이 갑자기 깊어져요. 저 뒤가. 네, 수심이, 그죠? 물 색깔이 금색, 그죠? 보이시죠? 금색 깊으죠? 푸르죠? 와, 와, 무서워요. 어, 빠질 것 같아요. 야, 그러니까 저기가 경계선이, 어? 백 미터도 안 되는 거죠. 경계선이 저기 빨간 돌이 저기까지 나가면 안 되는 거예요. 와, 금방 빠지겠어요? 아, 아, 바다다. 아, 아, 좋다. 아, 뭐, 나, 날르는 것도 하는데요? 뭐, 날르나 본데요? 뭐, 저걸 뭐라죠? 스, 스 뭐죠, 저것도. 아, 아주머니 진짜 간만에 나왔더니 모르는 게 천지야, 천지. 아, 무식한 아주머니의 모습을 여러분은 보고 계십니다. 뭐, 어째, 어떻게 하겠어요? 아주머니가 무식한데, 그냥 무식한 대로 보셔야지. <laughs> 아! 뭐 다 요즘은 사 차 혁명에는 다 잘할 필요 없어요. 그냥 한 가지만 잘하면 돼요. Hi 종일이. 아, 오늘 아주머니 받아왔어요. 우리 아들 보고 엄마 갔다 오겠다고, 비즈니스 하고 오겠다고 그러고 어, 열심히 와서 이제 홍보하려고요. 인현왕 힐링에 대해서, 컨설팅에 대해서 홍보하려고 여기 이제 어, 모임에 초대돼서 온 거예요. 음. 음. 아, 저도 조금 이따 수영복 입을 건데요. <laughs> 와, 진짜 좋아요. 이 선생님 어디로 가셨나? 아, 예, 좀, 음, 오늘 처음 뵌 분이라서 좀 낯설어요. 아, 카풀이라 그러죠? 카풀? 카풀? 음. 어! 이렇게, 어, 나 모래 그 놀이하는 거 오늘 빼놨는데 여기, 어, 모래 놀이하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도 애기, 우리 애들 어렸을 때 이렇게 모래놀이하고 놀았는데 이제 다 컸어요. 우리 애들 이제 열아홉 살, 스물한 살이라서. 아, 어, 크다. 아, 그죠? 어, 요즘에는 이런 것도 나오네. 요즘 이런 것도 나, 우리 애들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예? 어, 우리, 우리 애기, 우리 애들 애기 때는 저런 거밖에 안 나왔거든요. 좋네요. <laughs> 좋아요. 아, 이제 온 느낌인데요, 바다가? 아까는 저쪽에 항으로 저기 봤을 때는 해변도 안 보이고 뭐야 이랬는데 여기가 해변이네요. 와. 아, 음, 오셨대요. 아, 제 이사님 오셨대요. 하선주 이사님을 조금 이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이 선생님이 어디 가셨지? <laughs> 아주머니, 어, 저는 어, 누구의 이게 어, 구속과 터치받는 거 싫어하잖아요. 눈치 보는 거 제일 싫어하잖아요. 그래서 어, 그냥 아, 뭐 인생 홀로서기지 뭐 어떡하겠어요. 그죠? <laughs> 뭐 아들도 홀로 서라고 놓고 왔는데 뭐 제가 처음 만난 남자분을 제가 뭐 어떻게 뭐 컨트롤해 줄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각자 놀기로. 아, 오셨대요. 그래도 갈 때는 같이, 아, 전화하셨겠죠? 어. 아, 아, 좋아요. 근데 어, 야, 가만있어 봐. 이거고, 어, 뭔가 빠진 것 같은데 아니네. 신발 신어서. 아, 좋아요. 아, 진짜 바다다. 아우, 그다음에 우리 양 작은 보물 때문에 스트레스 막 팍팍 받았고 오늘 아침에도 음, 막 난리 났는데 밤새도록 안 자더라고요. 그래서 왜 밤에 안 자고 왜 제발 밤에 좀 자라. 그 안 자면 그냥 가만히 좀 있어라 이러는데 요즘에 그 라이브 방송 있잖아요. 그래가지고요 새벽 세 시, 네 시 때까지 계속 그래. 그래서 제가 걔 목소리에 깼잖아요. 잠을 잘 수가 없어 집에서. 아, 이 아주머니 <laughs> 집이 집에서 편히 잠을 못 자요. 음, 어, 진짜 좋아요. 어. 아, 사람이 그러니까 단면만 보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이면을 이렇게 넘어오니까 이게 좋은데 아까 왔을 때는 뭐야 여기 막 이랬거든요. 저 다리 있는 쪽으로 저쪽에서 왔잖아요 우리가. 좋네요. 음. 아, 올해는 이 제가 못하는 줄 알고 아, 우리 준호랑 같이만 못했거든요. 사우나 저번에 안면도 갔을 때 사우나 제대로 못하고 왔잖아요. 아니 사우나라네. 어, 해수욕 못했거든요. 그냥 물매 다른 거 안돼. 아, 여기서는 아, 네, 수영복 입을 수 있는 걸로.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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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재밌다. 아, 그래도 그래도 어, 가족 단위로들 많이 오셨어요. 가족들끼리. Hi 기태님. 가족끼리 단위로 오셨어요. 다들 다 가족들끼리 저렇게 다 어, 아이들 데리고 엄마 아빠 아이들 데리고 어, 마나님 모시고 남편분 데리고 같이 다 오셨습니다. 정말 보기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어, 이렇게 살았는데 이제 아, 더 이상은 <laughs> no thank you, no thank you. 아, 좋아요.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진짜 좋아요. 여러분 울산에 음, 말 바꿨어요. 이제 말 바꿔. 이제 바로 이제 아주머니 <laughs> 바로 이제 <laughs> 정치님 hi. 바로 이제 아주머니 말 바꿔요. 너무 좋습니다. 오세요. 아까는 뭐야 <laughs> 이러는데 지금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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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 바꿉니다. 어, 저쪽으로 가도 될 것 같아요. 아, 좋은데요? 아, 진짜 해운대만 보다가 물론 거기에 비하면 여기는 어, 스케일이 좀 작기는 한데 저쪽으로 가면 또, 또 뭐가 있을 것 같기는 한데, 그죠? 음, 그죠? 저쪽으로 가면 또 뭐가 바닷물에 빠졌어요. 아, 가만있어 봐. 어디로 가야 되나? 이분은 먼저 가셨나 보다. 아주머니가 혼자 잘 노니까 이분 포기하셨나 봐. 가만있어 봐. 어디로 가야 되죠? 아, 어. 오늘 우리 회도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저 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늘. 아, 여기가 아, 이쪽이 센터네요. 이쪽이 지금 어, 우리가 뒤로 돌아온 거예요. 어. 아, 비린내 나요. <laughs> 보실래요? 어, 제가 좋아하는 어, 어, 뭐 전복도 있고, 어, 대하도 있고. 와, 좋죠. 와, 아, 유성님, 저 소주 못 먹다 그러죠. 회에다가 맥주를 마셔야죠. 이 아주머니 소주 못 먹습니다. 에? <laughs> 물소주도 취하는데. 아, 물소주도 취하는데. 아, 제가 또 길눈이 밝잖아요. 찾아갈 수 있어요. 근데 바닷물은 되게 차가워요. 들어갔을 때 진짜 어, 시원했어요. 아, 짠물에 좀 담가야 몸을 좀 소독을 해야 되겠죠? 아, 제가 좋아하는 맥주 저기 있네요. <laughs> 저기 맥주병 큰 거 하나 있어요. 아, 여기 아파트인가 봐요. 아, 잠깐만. 아, 좋다. 그러니까 이 해변가에서 뒤에 뒷볼록에 어, 어, 제가 묵는 펜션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저는 그 이사님하고 같은 방을 쓰는 거예요. 아, 음. 아, 아, 다 문 닫았잖아요. 어, 스무, 어머, 그런 것도 있고. 아, 보세요. 진짜 민박집도 그렇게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아, 아, 아. 국밥, 아, 제가 좋아하는 국밥집도 있네요. 아. 여기, 여기, 저기, 이, 유성님, 다음에, 어, 단체로 가고요. 지금 여기는 지금 여러분들 단체에 이십 명이 단체로 이렇게 모임 행사에 제가 초대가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저 혼자 이게 단체로 온 거라서 다 각자 이렇게 오기는 하는데, 지금 저는 이제 그분이 카, 카풀이라 그러나요? 그분이 이제 내려오는 길에 저를 같이 타고 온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이사님이 이제 아버님이, 그러니까 친정 아버지가 부산 사시는데 편찮으셨대요. 그래서 어제 먼저 내려오셨대요. 여자, 여자 이제 이사님이 하선주, 저번에 저기 유튜브에 올라갔던 그 하선주 이사님인데, 그래서 이제 어제 올라, 내려오셔가지고 그분은 이제 부산에서 이제 여기 울산을 오는 거고, 저는 이제 거기 우리 그 같은 방향에서 오시는 그 회원분 차로 해서, 어, 같이 일로 온 거예요. 이제 카풀 해가지고 제가, 어, 타고 온 거예요. 여기를, 울산을.
네, 제가 제 차 끌고 오려고 했는데 또 너무 아, 멀잖아요. 그리고 너무 기운이 아들하고 하도 전쟁을 막 했더니 이거는 아, 진짜 이건 육이오 전쟁은 전쟁 에이, 못지않은 막 정신적으로 막 스트레스인데도 불구하고 어, 재미가 있고 아이가 이렇게 순간순간 변하는 모습을 보면서 응, 엄마 잘 갔다 오라고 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알았다고. 그리고 이제 또 저가 또 이 아이오티 사 차 혁명 시대에 아이오티를 어, 어, 집에 설치한 <laughs> 관계로 나와 있어도 우리 아들이 뭐 하는지 다 씨씨티비로 볼 수 있답니다. 어, 그래서 어, 걱정 안 해요. 이제는 음, 조금씩 이제 어, 아이하고도 이제 독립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를 음, 어, 가, 그러니까 독립을 하도록 이제 엄마가 어, 아이의 자립심을 이제 키워주는 작업을 어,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유선이 다음에 우리 저기 뭐야 남자랑은 일 대일로는 놀러 안 가는데 <laughs> 제가 조금만 어우 놀래라. 아 제가 제가 어, 아, 어, 아, 어, 일 대일로는 남자랑 절대로 같이 놀러 안 갑니다. 어, 제가 뭐 이 나이에 뭐 남자를 모르는 것도 아니고 뭐 아, 아, 싫어해요. 음, 음. 아, 그냥 저기 부인이라고 유선님 부인이라는 부인분이랑 같이 가세요. 아이들하고 이웃집 여자하고 갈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어, 어, 가족하고 가실 생각하세요. <laughs> 진지하게 받아들여 막 농담인데도. 음. 아, 항상 제가 좋아하는 지에스 이십오 시가 있고, 음. 음, 좋아요. <laughs> 아, 진짜 폐허처럼 되어 있어요. 아, 진짜. 아, 정말 건물이 다 지금 낙후되어 있어요. 진짜. 아, 폐허같이 보여요. 아까 그 바닷가만 아니고 그 안쪽으로 다 들어오면 진짜 어, 별로 시설이 좋지가 않아요. 음. 음. 아, 진짜 이렇게 힘들어져서 큰일이에요. 걱정이에요, 저도. 참, 다 경기도 안 좋아. 코로나 있어. 집중호우 왔어. 에? 아휴, 경제는 침체돼. 그래도 우리 희망 잊지 말고, 그리고 어, 기부하세요. 전화 한 통에 삼천 원이더라고요. 한 통씩 쏘세요. <laughs> 네, 오늘도 음, 행복은 내가 만드는 거고, 똑같은 상황 속에서 어떤 이는 행복을 창출하고 어떤 이는 불평, 불만 합니다. 정말 그거는 어, 내 안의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에도 보면. 그래서 항상 긍정의 사고로 내 자신을 편안하게 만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음. 아, 아주머니의 소소한 일상. 네. 어, 오늘은 울산, 울산에서 어, 제가 전해드립니다. 바이바이. 다 왔어요.
<laughs> 바이바이.